그러니까 이거는 수학 공식처럼 그냥 외워. 경험이 좀 부족한데 레슨을 많이 받은 사람들은 어떤 이제 그 테두리에 좀 갇혀져 있냐면 내 서비스를 놓고 3구를 내가 뭔가 해야지라는 그런 틀에 갇혀져 있단 말이야.
맞아요. 제가 그래요. 제가 뭐 다른 영상이나 뭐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 이렇게 코치님들이 치기 되게 좋게 주잖아요. 커트볼 같은 거. 근데 막상 게임을 할 때, 실전 게임을 할 때 보면 그렇게 안 오니까 제가 했던 연습대로 치질 못하고 항상 걸리고 항상 나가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시간은 필요하겠지만 그 사람이 커트 걸 때 그 타이밍 잡는 법, 이게 아마 저뿐만 아니라 저 같은 사람들이 되게 궁금해할 것 같아요.
일단은 3구를 내가 치는데 그냥 같은 레벨 사람끼리 친다라고 가정을 하면 내가 서비스를 넣었는데 내가 원하지 않은 곳으로 온다라는 거는 내 서비스 퀄리티가 안 좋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자, 예를 들어서, 자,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지금 이제 요 서비스를 넣고 내가 지금 이걸 내가 이번에 3구, 5구 공격을 해야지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넣으면, 자, 한번 받아봐요.
네.
네. 네. 내가 세 번 넣어볼게요. 자, 지금 내가 세 번 넣었는데 공이 코스가 똑같이 왔어요? 다르게 왔어요? 한번 다르게 받으려고도 한번 해봐요. 내가 세 개 한번 넣어볼게. 자, 한 번, 두 번, 아이고, 한 번 더, 세 번. 자, 코스가 세 번 다 일정하게 왔어요? 아, 코스가 빠졌어요.
다 저쪽 오른쪽으로.
다 코스가 다 이쪽으로 오죠.
네.
자, 내가 서비스를 넣었는데 상대방이 리턴해주는, 리시브해주는 경우의 수가 많으면 내가 준비해야 될 게 너무 많기 때문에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 서비스를 넣으면 저쪽에서 리시브 오는 그 경우의 수를 최대한 줄이는 게 좋아요.
지금 이거 횡회전이었죠?
아니요, 요거는 이제 커트가 섞인 회전이 이제 반회전 바깥으로 들어간 거죠.
반회전, 반회전 회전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회전이 조금 더 많은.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서비스를 여기서, 자, 이 서비스를 넣었어.
네.
자, 이 서비스를 넣었어. 그러면 상대방의 구질이 어떻게 올까요?
일로 일로 다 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거를 그냥 계속 이 서비스만 넣으면 그렇게 오겠지만, 자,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서비스를 넣었다가 이 서비스를 넣었다가 하면 이 사람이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을 거 아니야. 내 같은 레벨에서 본다 그런다면.
네.
그러면 내가 이 서비스를 넣으면, 내가 여기서 이 서비스를 넣으면 어쨌든 공은 저쪽에서 커트는 안 올 거 아니야. 그죠?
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 서비스를 넣고 내가 뭘 기다리면 될까요?
볼, 민볼.
예, 민볼 칠 준비를 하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내가 처음에 여기서 이제 내가 반회전 반커트를 이렇게 주면 내가 이렇게 주는데 이 사람이 저쪽으로 빼지 못한다. 내가 서비스를 넣었는데, 어? 내가 이 서비스를 계속 넣었는데 이 사람이 저쪽으로 빼지를 못한다. 요 범위 내에서 온다.
네.
라고 하면은 포핸드로 치려고 한다 그러면 내가 기본적으로 돌아야 되는 이 자리에서 여기로 오면 그냥 내가 여기서 그냥 치면 되는 거고, 여기로 온다 그런다면 내가 여기는 살짝 가면서 내가 치면 된단 말이야. 서비스를 한번 넣어봐요. 똑같이 한번 나같이 넣어봐요. 자, 이 사람이 이렇게도 잡았다가, 에? 이 서비스를 넣었는데 이렇게도 넣었다가, 에?
아, 거는 게 있었구나.
또 이 사람이 여기서 그냥 쭉 이렇게도 했다가, 그러면 내가 거기서 이 서비스를 넣었는데 대비해야 될 게 너무 많으니까 이 사람이 걸을지 뺄지 포핸드로 잡아서 포핸드로 뺄지 이런 게 경우의 수가 많은 거란 말이야.
네.
내 서비스가 퀄리티가 좀 떨어지면 상대방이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로 이 리시브가 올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상대방에 따라서 내가 뭘 해야 되니까 타이밍 잡기가 어렵단 말이야.
그러면 서브 연습을 많이 해서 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게임 중에 만약에 내가 이 서비스를 넣었는데 상대방의 리시브 퀄리티가 어떤지를 좀 구분을 할 줄 알아야지. 내가 한번 탁 줘봐요. 이렇게 딱 줘봐. 어? 어렵게 주지 말고 그냥 내가 너클로 그냥 이렇게 한번 줘봐요. 자, 이건 지금 너클로 이렇게 준 거야. 또 내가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줘봐. 그럼 이 사람이 어떻게 대응하는지. 내가 첫 세트에서 이 사람이 리시브를 해주는 그 패턴에 따라서 내가 이제 준비를 하면 되잖아요. 상대방이 내 서비스를 패턴을 그냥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막 그래버리면 내가 이제 준비해야 될 거야. 그럴 때는 경우의 수를 줄일 수 있는 내 서비스를 넣어야 돼. 게임 중에. 자, 만약에 이제 요번에 이제 우리가 이제 구천냐면 이제 시합을 나가면 내가 이 서비스를 넣는데 얘가 너무 내 거를 이것저것 잘해.
네, 네.
그러면 줄여야 돼. 이 서비스를 간단하게 주면 저쪽에서 할 수 있는 게 뭐야?
그냥 쇼트.
그렇다고 이 사람이 같은 레벨에서 내가 이렇게 갑자기 확 줬는데 이걸 막 드라이브로 확확 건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쉽지는 않단 말이야. 그러면 결국에는 내가 여기서 이 서비스를 줬을 때 이거란 말이야.
네.
응? 내가 이 서비스를 넣었으니까 내가 만약에 백 쪽으로 온다 그런다면 내가 어디로 미는 게 좋겠어? 그러면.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쪽으로 민다 그러면 내가 이 범위로 들어왔잖아. 이 범위로 들어왔으니까 이리 오면 내가 어떻게? 내가 여기서 포핸드로 딱 받아치면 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쪽 아니냐 이쪽 두 가지밖에 없잖아. 응?
저는 시합 한 4번 나갔는데 그런 생각을 하고 쳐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 서비스를 상대방이 타면 좋은데 상대방이 내 서비스를 가지고 노는 것 같이 든다. 그러면 그렇게 경우의 수를 줄이는 게 좋단 말이야.
줄이는. 그 서브를 그렇게 단순하게 넣으라는 거죠.
그래. 그냥 여기다 놓고 그냥 이렇게 놓으면 저쪽에 뭐 하겠어? 그냥 이렇게 치는 거고. 만약에 백으로 줬다. 그러면 백으로 주면 내가 이렇게 빼는 거고. 근데 이제 그거를 내가 미리 생각을 해서 딱 자리를 잡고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지 말고.
빠른, 빠른 박자로 치라는 얘기.
근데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 서비스가 들어갔는데 뭐 상대방도 그렇게 내 서비스를 뭐 호락호락 못하게 한다. 그러면 이제 그때는 이제 머리 싸움을 좀 해야죠. 자, 어떻게 하냐. 상대방이 내가 평범하게 넣었는데 서비스를 잘 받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3구 공격을 하는데, 자, 서비스를 넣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저쪽에서 서비스가 받았는데 내가 공격하기가 부담스럽게 잘 넘어왔어.
네.
리시브가, 퀄리티가. 그러면 그거를 내가 무리하게 3구 공격을 할 필요는 없지. 그런다면 한번 내가 줄 필요성도 있어. 그러니까 이제, 내 경험으로 통하면 경험이 좀 부족한데 레슨을 많이 받은 사람들은 어떤 이제 그 테두리에 좀 갇혀져 있냐면 내 서비스를 놓고 3구를 내가 뭔가 해야지라는 그런 틀에 갇혀져 있단 말이야.
맞아요. 제가 그래요. 그래서 이번에 3구 해야지 하면 공이 나빠도 무조건 해요.
네. 그러니까 내가 3구 넣고 공이 좋든 나쁘든 내가 뭔가 3구를 해야 되는 그런 강박관념이 있어.
맞아요.
방법은 두 가지로. 예를 들어서 내가 서비스를 줬는데 내가 이렇게 어렵게 줬다, 어렵게 내가 왔다 그러면 그거를 내가 스윙 속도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평상시에 한 60으로 썼다 그런다면 한 40으로 줄이는 거야.
아, 스윙.
안전운행하는 뜻이.
아, 예.
이 서비스를 만약에 좋게 왔을 때는 내가 원래 그냥 하던 대로 그냥 내가 힘있게 쓰면 되는 거고.
지금 제가 찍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내가 확 찍었잖아. 근데 내가 이렇게 무리하게 하니까 어때?
예.
나갔잖아.
예.
근데 만약에 상대방이 내 패턴대로 만약에 줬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확 힘있게 쳐도 되고. 자, 한번 찍어봐요. 이렇게 확 밀려오는 거를 내가 이 따닥박자로 치는 게 훨씬 편하긴 한데 이게 쉽지가 않단 말이야. 이렇게 쭉 밀려서 오는 이 리턴이.
맞아요. 맞아요.
그럴 때는 만약에 밀렸다 그러면 나도 한번 다시 주는 거야. 지금 부스 내에서는. 물론 이제 더 위로 올라가면 그것도 내가 따닥박자로 공격을 하겠지만 내가 또 한 번 줬을 때에는 그것도 이제 방법이 있어. 예를 들어서 내가 리턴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지금 내가 어떻게 했어요?
틀었어요.
약간 내가 백서비스 넣듯이 내가 약간 틀어줬잖아, 저쪽으로.
예.
자, 다시 한번. 내가 이렇게 틀어줬잖아.
예.
그러면 그거를 저쪽에서 공격을 안 하고 만약에 커트를 됐다면 공이 어디로 오겠어요? 이리 오겠죠.
예.
네. 자, 다시 유도를 하는 거지.
아.
내가 이렇게 놓고 내가 이렇게 주면 커트가 어디로 오겠어요?
예, 화 쪽으로.
이쪽으로 내가 유도를 하는 거잖아.
아, 이리 주면 일로 온다?
아, 그러니까 내가 회전을 내가 여기서 그냥 기본적으로 주고 유도를 한 거잖아. 이리 오게끔. 아니면 저쪽에서 드라이브를 해도, 드라이브를 공격을 해도 어디로 오겠어요?
아, 화 쪽으로.
이리 오겠지. 이리 올 가능성이 많지.
한번 해볼까요?
자, 해봐요. 자, 내가 예를 들어서 리턴을 이렇게 줬어. 드라이브 이리 온단 말이야. 이리 치기가 어렵다고.
네, 맞아요.
자, 이리 치려고 해봐요. 자, 이렇게 줬는데 이리 치려고 해봐요. 쉽지 않다고. 어? 어? 이쪽으로 치는 게. 그러니까 어떻게 돼? 게임 중에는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줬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요 가운데 선으로 살짝 들어와서 내가 기다리고 있어도 괜찮겠죠. 그렇게 주고 나서 저쪽에서 만약에 내가 공격을 한다 그러면 내가 여기 있다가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내가 여기 있다가 살짝 내 이 자세를 살짝 오른쪽으로 한 반보 정도 오른쪽으로 내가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 길을 알고 있어서 이미 기다리고 있는 거네요.
기다리고. 근데 저쪽에서 만약에 커트를 댔다. 자, 이거를 내가 이렇게 줬는데 커트를 줬다.
네.
그러면 나는 이제 찬스가 생기는 거지. 아니면 내가 저쪽에서 이렇게 줬기 때문에 이리 걸어도 좋고 여기서 이렇게 걸어도 다 좋은 거야. 내가 저쪽으로 몰아놨기 때문에.
네.
응?
근데 저희가 보면, 저희 부스들 보면 커트를 먼저 많이 넣잖아요. 그리고 커트 랠리를 많이 하단 말이에요.
많이 넣지. 많이 하지.
그러면 대부분 처음 거는 게 커트 드라이브거든요. 근데 이것도 찍는 사람, 띄우는 사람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그것도 타이밍 잡기가 어려워요.
자, 예를 들어서 그 마찬가지. 이제 내가 이제 서비스를 이렇게 넣었는데 거기서 푹 찍는 사람 있잖아.
네, 네,
그냥 이렇게 대주는 사람은, 그러니까 이제 가장 쉬운 거는, 자, 내가 하나, 둘, 셋, 하나, 이렇게 주는 거는 내 패턴대로 하면 된단 말이야. 근데 내가 하나, 둘, 셋 줬는데 저쪽에서 하나, 둘 하고 팍 온단 말이야.
네. 네.
그랬을 때는 내가 무리하게 걸지 말고 한번 주란 얘기야. 아까 그게. 그렇게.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요쪽으로 줄 수도 있잖아. 지금 요렇게 이제 준 거를 요렇게 유도를 한 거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요렇게 줬는데 저쪽도 확 밀었어.
네.
그러면 내가 이거를 걸기가 부담스럽잖아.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주고 내가 이렇게 모를 수도 있단 말이야.
이쪽으로. 아, 이렇게.
이렇게 모를 수도 있단 말이야. 그러면 공이 어디로 오겠어? 이리 오겠지. 자, 내가 이 주고 내가 여기서 이렇게 몰면 공이 이리 올 가능성이 많지.
예, 아.
그러니까 방향을 내가 이렇게 만들어주면 이리 올 거 아니야.
아.
이제 회전을 주지 않고 그냥 아주 평범한 카트 서비스를 줬을 때야. 어? 그러면 내가 가볍게 가볍게 공격을 한다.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회전 계열을 좀 줬다. 자, 내가 이제 요번에 서비스를 이제 정커트가 아니라 약간 반회전 커트가 섞였어.
네.
그렇게 줬어. 근데 상대방이 짧게 잘 줬어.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한다? 내가 다시 한번 여기서 리턴을 해준다. 그럼 공이 어디로 온다?
일로 가요?
그거는 이제 어떤 회전의 그 결에 의해서 공이 포핸드 쪽으로 오잖아.
아, 그거 되게 궁금했어요. 뭐 어디 보니까 뭐 W로 온다, 뭐 그런 얘기도 있던데.
근데 이제 그게 뭐냐면, 이제 내가 이제 이 행회전을 넣으면, 자, 행회전을 한번 넣고 카트를 계속 한번 해봐요. 자, 내가 그 이제 정카트로 한번 계속 나랑 카트를 한번 해봐요.
네. 정카트로 해요?
내가 이렇게 주잖아.
네.
자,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고, 이렇게 주면 한 두 번, 세 번 가면 그 행회전의 커트가 다 풀린다고.
네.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서 행회전을 주고, 이렇게 줬을 때 요리 오는 거, 요때까지가 그 행회전이 먹는다고.
일로 가요. 예. 두 번째.
아, 그때까지.
근데 왜 그러죠?
내가 요렇게 줬지. 어? 이렇게 줬지. 그러면 내가 요렇게 준 회전 자체가 저쪽에서 받으면서 반대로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주고 이렇게 왔을 때 이 한 번 회전을 준 게 내가 거기서 맞으면서 그 행회전이 갔다 오면서 반대로 회전이 먹고 온단 말이야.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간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서 또 이렇게 이렇게 오잖아.
예.
이쪽으로 빠지는 거잖아. 근데 내가 여기서 또 있기 때문에 이제 이쪽으로 온단 말이야.
아, 거기서 또 막았으니까 되면,
반대로. 예. 예. 예.
아, 나가는구나. 아, 그러네.
그러니까 그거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빼려고 커트하다 보면은 가끔 그러잖아. 내가 너무 많이 뺐네. 막 이런 느낌이 나잖아.
제가 그랬어요.
그게 이제 결을 모르는 경우에는 그럴 수도 있단 말이야.
진짜 그랬어요.
여기에서 내가 이 약간 행회전을 약간 넣었는데 이 사람이 리턴이 좀 어렵다. 이쪽으로 많이 빠졌거나 아니면 짧게 왔거나 그러면 내가 다시 한번 넘겨주고 그 다음에 내가 노리는, 5구에서 노리는 그런 내 이 서비스를 넣었는데 저쪽에서 리턴이 잘 넘어올 수도 있잖아. 그거를 내가 막 무리하게 공격하지 말고 리턴이 안 좋았을 때는 내가 생각했던 대로 그냥 3구에서 공격을 하면 되는 거고, 리턴이 좋게 왔을 때에는 그거를 내가 3구에서 막 뭘 해야지라는 강박감에서 벗어나고 한번 주란 말이야.
예, 예.
그리고 내가 이걸 이용해서 내가 공격을 하고, 만약에 이제 내가 백서비스를 넣었다, 반대로. 내가 백서비스를 반대로 넣었다. 그러면 이쪽에서 만약에 서비스를 넣고 내가 벗고 공이 어디로 오겠어? 이리 오겠지.
오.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딱 그렇게 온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이제 백드라이브를 내가 준비를 하고 있는 거야.
이거 회전의 원리 다시 한 번만요. 지금 갑자기 또 백으로 하니까 헷갈려 버렸어.
자, 그러니까 이거는 수학 공식처럼 그냥 외워. 자, 봐, 다시.
그러면
자, 해봐.
막으면 제 공이 어떻게 가나요?
자, 여기서 내가 받으면, 그렇게 받으면 공이 요렇게 돌 거 아니야.
제가 이렇게 막았어요. 제 회전이 있는 거예요?
아, 그럼, 예, 그렇게 오잖아.
회전이 먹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예.
내가 여기서 이렇게 주면, 지금 이제 거기서 받아서 이렇게 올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올 거 아니야.
예.
그럼 내가 여기서 주면, 주고 저쪽에서 받으면 공이 이쪽 백 쪽으로 반대로, 아까처럼 반대로 빠진단 말이야. 이쪽으로 빠진단 말이야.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라.
아, 예, 그건 아는데 지금 제가 받고 거기서 받았을 때 공이 또 어떻게 회전이 먹는, 이렇게 이렇게 먹는 거예요?
자, 봐봐. 자, 여기서 내가 이렇게 줬잖아.
예.
그러면 지금 이렇게 먹고 이렇게 오는 거잖아. 이렇게 오는 거잖아.
예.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치잖아.
코치님이 어떻게 쳐요? 그럼 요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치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
예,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잖아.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 거기서 대주면 공이 이쪽으로 빠지는 거잖아.
되면, 아, 나가는구나. 아, 그러네.
응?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백서비스도 내잖아, 시합 때. 그러면 내가 이렇게 넣었는데 상대방 리턴이 이렇게 평범하게 좋게 오면 내 계획대로 그냥 치면 되는 거고, 만약에 저쪽에서 내가 이렇게 이쪽으로 확 이렇게 밀 수도 있잖아.
네. 예. 예.
때에 따라서는 내가 이렇게 했는데 확 밀어봐. 이렇게 밀을 수도 있잖아.
예.
그러면 그거를 내가 어렵게 걸 필요가 없단 말이지. 이 사람이 백서비스를 보면 내가 기본적으로 라켓이 어떻게 된다 해서 올라가야 된다 그랬잖아.
올라가야 돼.
올라간 상태에서 내가 백 쪽으로 모르라 그랬잖아. 거기서, 그래 이렇게 주잖아. 그러면 이 사람이 이쪽으로 주려고 빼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나갈 수도 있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저 사람은 어떻게 돼? 이리 나가니까 성질을 이쪽으로 커트를 해줘야 된단 말이야.
아, 제가요?
그래야 이 적어도 요 정도로 오지. 그 회전결에. 이 서비스를 넣는데 상대방이 리턴이 좋다. 그러면 내가 한번 주고 내가 이쪽에서 공격을 할 기회를 만들어 놓는 거고, 내가 만약에 백 서비스를 넣는데 상대방이 리턴을 잘했다 그러면 내가 한번 주고 내가 백드라이브를 걸 준비를 한다.
아, 아,
이렇게 해서 한번 이용을 하고, 게임 중에 이제 상대방이 이제 어떤 이제 커트 리턴에 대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좋았을 때, 그러니까 안 좋았을 때는 내가 원래 계획했던 대로 그냥 내가 서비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서비스를 탁 놓는데 상대방이 그냥 이렇게 딱 줬다. 그러면 내가 내 계획한 대로 그냥 공격을 하면 되는 거고, 아니면 내가 백드라이브로 내가 한다 그러면, 자, 이 서비스를 넣는데 그냥 커트를 받았다. 그러면 저쪽에서 이렇게 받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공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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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올 거 아니야.
네.
그죠?
네.
어? 자, 한번 해봐요. 자, 내가 이렇게 넣는데 이렇게 받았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니까 내가 백드라이브 하기가 좋단 말이야. 재결이기 때문에.
결대로, 예.
아, 말이야.
저번 주에 했던 결대로랑 연결되는 거네요.
아, 그럼 그 게임이 쉬워지는 거야.
알겠습니다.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네. 어? 그래서 내가 커트 랠리에서는 이게 가능성이 없다 라고 판단됐을 때는 모험을 좀 해야지.
네.
여기서 밀어서 여기서 끝내려고 애를 써야 돼.
바꾼 거 내 거거든. 저.